안녕하세요, 모든캠핑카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중고입니다. 차박용으로 다니셨던 걸 저희가 가지고 와서 좀 실내를 조금 다시 리모델링해서 그냥 타고 다니기 괜찮을 정도로 예쁘게 한번 꾸며놨고요. 저렴하게 판매할 예상이에요. 그냥 낚시나 간단하게 캠핑을 처음 하시는 입문자들에게는 쓰시기 매우 괜찮을 것 같아서 이 차량을 한번 판매할 예상이니까 한번 꼼꼼하게 보시고서 오, 괜찮네? 저렴한 것 같은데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한번 영상 리뷰를 꼼꼼하게 보시고서 구매를 원하시면 연락 주십시오. 그럼 저희가 친절히 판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새 차 나올 때 원래 은색으로 되어 있던 차량을 은색 그대로 차량에 캠핑카를 개조한 거예요. 그리고 앞뒤 옆 썬팅을 싹 해놨고요. 태양광 300짜리 장착을 한 다음에 어닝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사이드 반파를 달아놨기 때문에 올라갈 때에도 발판을 밟고 올라가면은 전혀 힘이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힘이 매우 단단하게 이 받침이 되어 있어서 부족하진 않습니다. 썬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바깥에서 안을 볼 때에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운전석하고 조수석하고 A트립까지도 이렇게 리무진 시트 커버로 싹 예쁘게 장착을 해 놓았고요. 천장도 동일하게 아이보리와 블랙 계통으로 해서 이렇게 예쁘게 장착을 해 놓아서 야, 정말 신차 같은 느낌으로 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계기판을 보시면 딱 문을 열었을 때, 자, 현재 주행거리는 22만 킬로 탄 차량이고요. 엔진이나 미션 쪽에는 전혀 이상이 없고요. 정말로 정말 깔끔하게 탄 차량이라 정말 차 괜찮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ABS하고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. USB 장착이 되어 있고 열선 시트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내비게이션 장착이 다 되어 있어서 전혀 쓰는 데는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예쁘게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. 슬라이드 문짝을 딱 열면 침상 무지하게 넓게 해놨습니다. 냉장고, DC 냉장고 넣어놨고요. 그 다음에 위에 스마트 TV 장착을 해놨고 안테나까지 달아놨습니다. 그 다음에 위에 등도 실내 터치 등으로 장착해놨고요. 정말로 넓게 해놨어요. 한전 충전 꽂을 수 있는 한전 충전기 인입구가 되어 있고요. 뒤에 타이어도 트레드 상태도 보시면은 자, 90%가 남아있을 정도로 매우 양호합니다. 자, 트렁크를 딱 열었을 때 아카시아 나무로 해서 예쁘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. 침상 두 명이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, 옆쪽에 보면은 반다이 캠핑에서 만든 이 수납함이 있는데요. 엄청 비쌉니다. 비싸기도 하지만 정말 유용합니다. 그래서 양쪽에 이렇게 함이 되어 있고요. 천장 엠버까지 싹 되어 있어서 기가 막힙니다. 자, 이 뒤쪽에도 문을 이렇게 열면 와, 수납 공간 꽤 깊죠. 그 다음에 여기도 딱 끼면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엄청나게 깊습니다.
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서 낚시하시는 분들이나 많은 짐을 넣기에는 매우 좋다. 천장, 요 뒤쪽에 트렁크 쪽도 엠버 작업 예쁘게 해놓았습니다. 자, 캠프 리더 거 2.6m 어닝 장착을 해놓았기 때문에 딱 쳐놓으면은 요 밑에서 캠핑하는 데는 정말 부족하지 않다라는 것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렇게 쪽 창문 되어 있고요. 슬라이드 문짝을 딱 열면, 자, 여기에 DC 냉장고 되어 있고요. 나중에 이렇게 테이블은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어요. 접으면은 이동하는데 불편하지 않아요. 방부목 되어 있고요. 여기도 이렇게 들면은 여기서 저쪽에 앉아 갖고서 뭐 간단하게 이것저것 쓸 수가 있고, 쓰지 않을 때는 내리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열었을 때 여기에도 많은 공간들, 짐을 넣어 놓을 수 있는 수납함이 되어 있습니다. 실내는 제가 들어가서 한번 리뷰할 테니까요. 한번 들어오셔 갖고 꼼꼼하게 보시고서 저희가 한번 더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내에 들어왔습니다. 누웠을 때에 두 명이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고요. 전체적으로 엠버가 되어 있어서 야, 정말로 캠핑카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. 그리고 이 안에 야, 정말 어마무시하게 짐을 넣어놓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짐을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되어 있어서 양쪽에도 짐을 많이 넣어놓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적산계, 여기 현재 인산철 200A 들어가 있어서 전기 쓰는 데는 크게 많이 먹는 게 없기 때문에 전기 쓰는 데는 부족함이 없고요. 자, 시가잭 USB 꽂을 수 있는 거, 냉장고 스위치, 그 다음에 천장 등 스위치, 220V 쓸 수 있는 스위치까지 다 되어 있어서 캠핑하는 데는 부족하지 않아요. 그리고 저쪽에 보면 무시동 히터 장착이 되어 있고, 냉장고, 야, 꽤 큽니다. 여기서 냉장고 쓸 수 있을 정도로 되어 있어서 뭐 어디 가든지 잠깐 잠 자고 캠핑하고 하는 데는 부족하지 않습니다. TV도 스마트 TV 달려나왔기 때문에 위에 안테나가 달려 있어서 정규 방송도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핸드폰 미러링 시켜서 넷플릭스나 유튜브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차량 같은 경우 정말 엔진 미션도 좋고 관리도 잘했고요. 돈 꽤 들였습니다.
그래갖고 딱 보시고서 야, 저렴한 가격에 한번 캠핑카를 타보고 싶다, 입문자로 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차 꼼꼼히 보시고서 오셔서 운전도 해보시고 안에도 한번 누워보시고, 그리고 또 아, 조금 내가 더 좋은 걸 볼까? 많이 있으니까 한번 꼼꼼하게 보시고서 구매를 하시면 저희가 추후에도 AS 잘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모든 캠핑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전액 할부가 가능하니까 혹시 현금이 좀 부족하거나 할부하고 싶은 분들 연락 주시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도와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모든 캠핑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